예, 데이터사이언스개론 세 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우리 연습문제 육 장 풀이를 진행할게요. 뭐 다 풀지는 못하고 몇 개의 문제를 selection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다시 이 번입니다. 자, 공기 중에 수은 농도를 측정하는 두 가지 형태의 기기에 대해서 어, 다음과 같은 데이터를 얻었다. 두 집단의 분산이 동일하다고 할 수 있는가? 네, 분산이 동일하다고 할 수 있는가? 어, 독립 이표본에 대해서 독립 이표본에 대해서 음, 이렇게 분산이 같다. 귀무가설이죠. 분산이 다르다. 대립가설입니다. 그러면 검정 통계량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요 에스 원 제곱의 자유도가 위에가 데이터 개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유도가 육. 분모에는요. 네. 여섯 개죠. 그러니까 육 빼기 일 해서 오. 요 분포를 따르죠. 귀무가설하에서. 그런데 에스 원 제곱과 에스 투 제곱은 표본 분산이잖아요. 데이터로부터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따라서 이 ratio를 구해보면 삼십일 점 삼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p-value는 어떻게 구해요? p-value는, p-value는 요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 삼십일 점 삼일팔, 예, 요거보다 요거보다 클 확률. 여기서 F는 뭐예요? F는 어떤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예요? 육, 오. 자유도 육, 오인 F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일 때 삼십일 점 삼일팔육팔보다 클 확률을 구해서 두 배를 해주면 돼요. 왜요? 양측 검정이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 좀 작죠. 이게 영 점 영오보다도 훨씬 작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의 수준보다 유의 확률이 작으니까 귀무가설 기각하겠다. 귀무가설 기각했다. 동일하다라는 걸 기각하니까 동일하지 않다. 분산이 동일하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판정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기각역을 써라 그러면 어떻게 나오면 되겠어요? 기각역이라고 하는 건 뭐에서 결정이 되냐면은 검정 통계량의 귀무가설하에서의 분포와 유의 수준에서 결정이 납니다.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에프 육십오라고 하는 이런 분포가 있을 거예요. 에프 육십오라고 하는 이런 분포가 이게 F 자유도 육, 오를 따르는 F 분포예요. 그러한 F 분포에서 유의 확률이 아니, 유의 수준이 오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양측 검정이에요. 따라서 여기에 이쪽의 확률을 이분의 알파로, 이분의 알파는 이제 알파가 영 점 영오니까 이게 이제 영 점 영이오겠죠. 이렇게 되는 요 critical point, 요게 뭐예요? F 영 점 영이오 육, 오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요거보다 크거나, 그죠? 요거보다 이제 검정 통계량이 크거나, 이게 기각역이에요. 이거보다 크거나 또 뭐보다 작아요? 이쪽에 이분의 알파, 요쪽 이분의 알파로 주는 요 critical point 얘 얘는요 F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이오겠죠. 왼쪽의 확률이 영 점 영이오면 이제 오른쪽 확률은 일 빼기 영 점 영이오가 될 거 아니에요. 오른쪽 그걸 넣어야겠죠. 자유도는 육과 오 이렇게 나온다. 요거보다 작거나, 그렇죠? 기각역은 이렇게 나와요. 기각역은. 그래서 기각역은 요 값, 요 값은 이제 F분포 표에서 계산을 해야겠죠. 요거보다 크거나 요거보다 작거나 그 영역이 기각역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 다시 삼 번입니다. 땅콩을 두 조각으로 쪼갰어요. 한쪽은 생, 한쪽은 어, 볶아서 예, 단백질 함량을 조사했습니다. 단백질 함량의 평균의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는가? 예, 양측 검정이겠네요. 그쵸? 근데 이게 지금 페어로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땅콩 한 조각을 이렇게 두 개로 하나를 쪼갰잖아요. 쪼개서 한쪽은 생땅콩, 한쪽은 볶은 땅콩. 페어가 맺어져 있는 거예요. 아, 이거는 얘랑 얘랑 독립이 아니에요. 이 땅콩과 이 땅콩은 원래 한, 하나였는데 반쪽으로 쪼갠 거죠. 독립이 아닙니다. 그래서 쌍이 메어, 메어져, 쌍이 맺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대응 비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생땅콩을 X, 볶은 땅콩을 Y라고 표현하면 이 차이를 여기에서 이거 뺀 거, 각각의 페어에서 뺀 거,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뺀 거를 우리가 D라고 놓겠습니다. 그럼 데이터가 전체 스무 개였는데 이제 그 차이는 여기서 이제 열 개로 줄겠죠. 데이터는. 그쵸? 예. 가설 설정은요, 어, 이 생땅콩의 평균, 볶은 땅콩의 평균이 같다, 다르다라고 하는 게 이제 대립가설인데, 뺐으니까 뮤 X에서 뮤 I를 뺀 거, 그게 D의 평균이잖아요. 뮤 D가 영이냐, 뮤 D가 영이 아니다. 요걸 검정하는 거와 같다. 이걸 검정하는 거는 요걸 검정하는 거와 똑같다. 그래서 이걸 검정하겠다 이거예요. 대립, 그 대응표본으로 해서. 그러면 이제 디원부터 디십까지 주어져 있을 때, 어, 이거를 D bar의 분포는요, D bar, D bar 빼기 D bar의 모평균을 빼야 되는데 그 모평균이 영이잖아요. 귀무가설하에서. 그러니까 빼기 영. 그 standard deviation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 에스디라고 하는 건 요거죠. 에스디 제곱이 이 D들을 가지고 차이를 가지고 편, 그 편차 제곱을 구해서 자유도로 나누는 그 합해서 이 표본 분산이죠. 표본 분산. 거기에다가 루트 씌운 게 에스디겠죠. 이런 겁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 십 마이너스 일인 T분포를 따르는 거죠. 다 했어요. 그러면 이게 언제, 이 언제 기각을 해요? 언제? 이게, 어, 이게 뮤 D가 영이냐 영이 아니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양측 검정이에요. 그래서 이 값이 커도 기각하고 작아도 기각해요. 그러면 이제 T분포가 이렇게 이제 T분포가 있을 텐데 자유도가 구인 T분포 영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대칭처럼 안 그려졌지만 대칭입니다. 이쪽에 커도 기각하고 작아도 기각할 텐데 어, 유의 수준이 오 퍼센트니까 양쪽으로 여기가 영 점 영이오, 이쪽도 영 점 영이오 이렇게 줄 겁니다. 그럼 요 임계값, 요 포인트가 얼마예요? T 영 점 영이오 자유도 구인 분포에서 여기는요 마이너스 T 영 점 영이오 자유도 구인 분포에서 이렇게 나오겠죠. 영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붙은 거니까 요거보다 크거나 요거보다 작으면 이쪽이 기각역이죠. 그래서 요거보다 크거나 요거보다 작거나 요 값을 실제로 계산해 보면 요 값이 얼마 나오냐면은 이 점 이육이이가 나온답니다. 그거보다 큰 쪽 마이너스 이 점 이육이보다 작은 쪽, 이게 기각역이에요. 데이터로부터 실제로 D바를 구하면 마이너스 일 점 삼삼삼삼, 에스디 구하면 예, 십일 점 공삼육칠 요걸 넣어서 계산하면 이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이 T star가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영 점 사육칠구가 나옵니다. 이건 기각역에 들어가나요? 기각역은 뭐보다 작아야 돼요? 마이너스 이 점 이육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기, 요, 여기 좀 떨어졌잖아요. 기각역이 안 들어갔어요. 귀무가설을 기각을 못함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시겠죠? 자, p-value 한번 구해보세요. P-value. P-value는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이 지금 여기 떨어졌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영 점 사육인가요? 예. 그러면 얘보다 작은 쪽 이 확률 더하기 더 극단적으로 이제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쪽으로 나타날 확률이기 때문에 영 점 사육에 절대값 붙인 거, 마이너스 영 점 사육에 절대값 붙인 거 영 점 사육 있잖아요. 요, 요거보다도 큰 확률, 이것 이쪽 확률, 이쪽 확률 파란색으로 칠한 거 이 두 개를 합해야 p-value예요. 그거를 나타내면 이겁니다. T라고 하는 확률 변수가 자유도 구인 T분포를 따를 때 이거의 절대값이 여기, 어, 여기 빠졌네요. 여기 절대값 이거 T star보다도 큰 확률, 그러니까 T star의 절대값 붙인 것보다 크거나 아니면 그거에 마이너스 붙인 것보다 작거나 그거를 한, 한꺼번에 표현한 표현식이 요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T가 영 점 사육칠구보다 큰 확률을 두 배를 해주면 됩니다. 그걸 구해보면 영 점 육사칠일이고 얘는 유의 수준 영 점 영오보다 훨씬 커요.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보다 크니까 귀무가설 기각 못함. 이렇게 결론 내려서 생땅콩과 볶은 땅콩의 단백질 함량의 평균에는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유의수준 오 퍼센트 하에서 단백질 함량의 평균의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육 다시 칠 번 볼까요? 자, 철사의 강도를 조사하기 위하여 종류 A에서 이십 개의 표본을 추출하여 계산한 결과 평균이 요거였다. 같은 종류의 철사에 전기 처리를 한 후에 같은 실험으로 이십오 개, 여기는 이십 개였는데 여기는 이십오 개네요. 표본을 추출하여 계산한 결과 엑스 투 바가 요거였다. 철사의 강도는 표준 편차가 각각 삼과 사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고 물음에 답하여라. 이런 얘기네요. 네. 여기서는 각 집단의 평균을 뮤 원 뮤 투라고 할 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뭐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 X바 표본 평균의 분포는 normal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했으니까 normal 어, 뮤 원이 있을 거예요. 뮤 원. 그 다음에 시그마는 뭐예요? 시그마 철사의 강도는 표준 편차가 어, X는 엑스 원, 엑스 투니까 엑스 원 bar, 엑스 원 bar는 네, 편차가 삼이네요. 그러면은 어, 뮤 원 n분의 시그마 제곱, n분의 n은 이십 개잖아요. 이십 개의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에서 시그마 삼이니까 이십분의 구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은 x바를 표준화하면은 빼기 뮤 원 나누기 요거에다 루트 씌운 거예요. 그죠? 루트 씌운. 우리가 요거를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이쪽을 루트 n분의, 아니, n분의 시그마 제곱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n은 샘플 수고 시그마 제곱은 시그마가 삼이니까 여긴 구가 된 거고. 이거에다가 루트 씌워서 이렇게 나눴잖아요. 루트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의 분포가 normal zero one이죠. 따라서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요게 normal zero one에서 영에 대해서 normal zero one이죠. 요, 여기, 여기 딱 잘라가지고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 요거가 일 마이너스 알파다. 요쪽의 확률이 이분의 알파, 요쪽 확률을 이분의 알파로 주는 요 critical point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은 일 빼기 알파다. 요걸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Z 이분의 알파, 여기가 마이너스 Z 이분의 알파. 그래서 요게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해놓고 뮤 원에 대해서 풀어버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X bar 마이너스 Z 영 점 영이오. 그러니까 유의 수준이 어, 얼마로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신뢰 수준이 영 점 구오니까 알파가 영 점 영오잖아요. 그러니까 알파가 영 점 영오니까 여기 이로 나누면 영 점 영이오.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는 플러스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엑스 원 bar가 삼십이 점 오니까 삼십이 점 오, Z 영 점 영이오가 일 점 구육이고요. n은 이십, 시그마 원은 삼.
그렇죠? 한쪽은 빼고 한쪽은 더하고 이렇게 구하면 요게 신뢰 구간이 되겠다. 두 번째 거는 마찬가지인데 시그마 이의 값이 달라져요. 사로. 그렇죠? 그리고 n도 달라지죠. 이십오 개였습니다. 엑스 투 bar, 엑스 투, 엑스 투 bar는 삼십육 점 사예요. 계산해 보면 계산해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주어졌죠. 엑스 투 bar가 삼십육 점 사라고 넣고 계산하면 이렇게 신뢰 구간이 구해진다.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죠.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네요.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의 신뢰 구간을 구해라 라는 얘기는요. 엑스 원 bar 마이너스 엑스 투 bar 이거의 분포에서 요거에 끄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얘가 분포가 normal 어떻게 나와요? 뮤 원 마이너스 뮤 투, 그쵸? 분산은 얘 분산 얘 분산을 엔 원분의 시그마 원 제곱 더하기 엔 투분의 시그마 투 제곱. 얘도 normal, 얘도 normal이고요. 빼면은 각각의 분산은 더해지는 거예요. 그냥 독립일 경우니까, 얘랑 독립이니까. 얘 이제 표준화하면은 엑스 원 투 bar 마이너스 뮤 원 마이너스 뮤 투 이걸 나누기 루트 엔 원분의 시그마 원 제곱 더하기 엔 투분의 시그마 투 제곱. 얘가 이제 normal zero one인 거죠. 똑같은 논리대로 요 normal zero one이니까 이제는 얘가 얘가 마이너스 제트 이분의 알파 제트 이분의 알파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일 마이너스 알파다 라고 해놓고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에 대해서 풀어버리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Z 어, 알파를 영, 알파를 영 점 영으로 넣으면 얘가 Z 영 점 영이오가 될 거예요. 그죠? 요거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bar 마이너스 뮤 원 마이너스 뮤 투 요거를 루트 요거 그냥 쓸게요. 요게 Z 영 점 영이오 요 사이에 들어갈 확률이 이제 일 마이너스 알파 영 점 구오란 얘기죠. 여기에서 요거를 요 부분을 요 부분을요. 요 확률 표현 요 부분을 이렇게 여기에서 어 여기가 가운데가 뮤 원 마이너스 뮤 투가 나오게끔 부등, 그 방, 부등식을 풀어버리세요. 그럼 이쪽에 뭐가 나오냐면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bar에 마이너스 어, Z 영 점 영이오 일 점 구육이겠죠. 곱하기 여기 루트 요거 루트 요거 여기 오고 여기는 엑스 투 엑스 원 bar 마이너스 엑스 투 bar에 여기다가 밑에다 써볼까요? 마이너스 더하기 이제 Z 영 점 영이오의 루트 이렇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하한, 요게 이제 어, 이만큼이 상한이 되겠죠. 그걸 쓴 거예요, 여기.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bar 마이너스 Z 영 점 영이오 루트 요게 요만큼이 들어가는 거죠. 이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냐면 이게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의 점추정값, 그죠? 어떤 세타의 신뢰 구간이다라고 하는 거는 요거에 대한 어떤 점추정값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상수에다가 세타 hat의 standard error 이런 꼴이에요. 항상 신뢰 구간이. 그러니까 신뢰 구간은 이 세타 hat의 standard error라는 얘기는 세타 hat의 이제 표준 편차인데 셋 x x bar 엑스 원 bar 마이너스 엑스 투 바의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잖아요. 그게 요거잖아요. 상수는 요거고. 점추정값 더하기 상수, 그 상수는 이제 유의 수준에 의해서 그 분포에 의해서 결정돼요. 유의 수준이 결정되고 분포가 결정되면 요 상수가 결정이 되고 요거는 바로 엑스 원 bar, 엑스 원 bar 마이너스 엑스 투 바의 standard error 표준 편차가 이렇게 곱해지는 꼴이죠. 그래서 각각을 데이터로부터 이제 여기 주어진 거 갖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엔원 이십, 엔투 이십오, 시그마 원 제곱 삼 제곱, 시그마 투 제곱 사 제곱을 갖다 넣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거 어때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영을 포함해요, 안 해요? 포함 안 한단 말이에요, 지금. 영을 포함 안 한다는 얘기는 뮤 원 마이너스 뮤 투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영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얘기는요, 모평균이 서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네. 가설 검증해봐도 그렇게 다르다라고 결론이 나올 겁니다. 여기 있네요, 답안이. 뮤 원 마이너스 뮤 투가 빼기가 영이냐. 이건 다시 말하면 뮤 원하고 뮤 투가 같으냐 이런 얘기죠. 그죠? 뮤 투가 뮤 원보다 크냐에 대해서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검정하고 P값을 구해라. 검정하면 되죠. 자, 보세요. 검정하면 이 검정 통계량을 먼저 생각하시면 돼요. 검정 통계량 이거였죠. 요거에서 빼기 뮤 원 마이너스 뮤 투가 있었는데 귀무가설에서 영이니까 standard error로 이렇게 나눠주고 이게 노, 귀무가설에서 normal zero one이라고요. 따라서 기각역은요. 지금 대립가설이 어떻게 주어져 있어요? 뮤 원하고 뮤 투하고 대립가설을 보면 여기 뭘 검정하라고 했냐면 뮤 원이 뮤 투보다 작다예요. 대립가설이 뮤 원이 뮤 투보다 작다. 그러면 엑스 원 bar 마이너스 엑스 투 바가 작으면 작을수록 얘를 지지하는 거기 때문에 뭐보다 작다 이런 꼴로 기각역이 나와요. 얼마, 얼마만큼 작아야 되느냐? 이 분포에서 유도하면 됩니다. 예. 뭐, 이 normal zero one의 영에 대해서 대칭인데 뭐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건데 이 작을 요 확률이 유의 수준이 알파로 주어졌는데 그 알파가 영 점 영오예요.
예, 요 임계값보다 작은 쪽으로 떨어지면 귀무가설 기각하겠다. 이게 Z 영 점 영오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그게 이제 Z 영 점 영오는 일 점 육사오고 그거는 마이너스. 요거보다 작으면 귀무가설 기각하겠다. 데이터로부터 실제로 요거를 데이터로부터 계산을 해봐요. 엔원, 엔투, 엑스원 bar, 엑스투 bar, 뭐 시그마 원, 시그마 투 제곱이 있으니까 이걸 실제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칠삼오가 나와요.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보다 작은 쪽이 기각역인데 기각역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갔잖아요. 요거보다 작으니까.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이 기각역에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귀무가설 기각한다. p-value를 한번 구해볼까요? p-value라고 하는 거는 검정 통계량의 귀무가설하에서의 분포와, 이게 normal zero one이에요. 그 분포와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 마이너스 삼 점 칠삼오, 여기쯤 있겠죠. 마이너스 삼 점 칠삼오 이렇게 있을 때 요것보다 작을 확률을 구해주면 돼요. 어디서? normal zero one에서 귀무가설하에서의 검정 통계량의 분포에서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 요거보다도 더 극단적으로 나타날 확률. 극단적으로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쪽으로 나타날 확률. 이쪽으로 나타나면 삼, 마이너스 삼 점 칠삼오보다 작으면 작을수록 더더욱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나타날 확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Z star보다 작을 확률. 여기서 Z는 뭔데요? normal zero one 표준정규 확률 변수라고 할 때 Z가 Z star보다 작을 확률을 구해주면 된다. 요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교재의 뭐 뒷부분에 부록에 나오는 데 있어서는 이 값이 안 나와요. 그냥 영이라고 하면 돼요. 너무 작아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구하면 요 정도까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표준정규 분포 표를 가지고 찾을 때는 이런 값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너무 작아서 없는 거예요. 그냥, 예, 그냥 영 점 영영영영 요 정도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나온, 너무 작아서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됐고요. 자, 다음에 육 다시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벼의 시업 재배에서 품종 A와 품종 B의 수확량을 비교하고자 한다. 임의로 스물네 개의 지역을 택해서 두 품종의 벼를 경작하여 다음과 같은 자료를 얻었다. 이게 총 보면은 이게, 아, 지역이 이렇게 둘, 이, 열두 개, 열두 개에서 총 스물네 개예요. 스물네 개 지역을 어, 랜덤하게 뽑아서 너는 품종 A, 너는 품종 B 뭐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독립 이표본 세팅이에요. 독립 이표본. 독립 이표본. 그래서 이쪽 품종 A와 품종 B가 두 그룹이고요. 그 수확량을 이렇게 나왔을 때 수확량의 모평균이 같은지를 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평균 비교를 할 때의 가설 설정은요. 모평균이 같다.
모평균이 다르다를 검정하랬어요? 아니면 어떤 게 어떤 것보다 많다를 검정하랬어요? 잘 읽어보세요. A 품종이 B 품종보다 많다. 뮤 A가 뮤 B보다 크다. 이거를 대립가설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거는요, 먼저 두 집단의 평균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요, 두 집단의 분산이 같은지 다른지를 먼저 검정하라고 그랬어요. 분산의 동일성 검정. 요 분산의 동일성 검정, 아까 그 에스원 제곱, 에스투 제곱을 가지고 F 검정을 했었잖아요. F 통계량을 가지고. 어, 그랬을 때 이걸 해보면 유의 확률이 영 점 사가 나와요. 그래서 귀무가설을 채택. 다시 말하면 귀무가설이 뭐였는데요? 분산의 동일성 검정에서는 분산이 동일하다라는 게 귀무가설이에요. 그래서 어, 분산이 동일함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균 비교를 할 때 분산이 동일한 경우에 독립 이표본 T검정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분산이 동일하니까 우리는 각각의 분산을 추정하지 말고 각각의 분산의 weighted average를 가지고서 합동 표본 분산을 사용을 할 겁니다. 합동 표본 분산은요, 각각의 분산을 구해서 weighted average인데 데이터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그거의 평균이에요. 두 개의 평균 내면 됩니다. SA 제곱 이거 구하고 SB 제곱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평균도 이제 이렇게 데이터로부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렇죠? 예, 이렇게 구하면 돼요. 어쨌든 검정 통계량은 이렇게 나와요. 이 검정 통계량 이거는 예. 앞 시간에 했던 것처럼 어, 분산이 동일한 경우에 평균 비교를 하는 검정 통계량이고요. 이것이 어, 자유도 요거 n 플러스 n 마이너스 이, 이게 자, 데이터 개수가 열두 개, 이거 열두 개잖아요. 여기서 하나 빼고 하나 빼고 하면은 십이 빼기 일, 십일 더하기 십일 하면 이십이가 되겠네요. 예. 자유도가 요 이십이인 T분포를 따른다. 네. 그래서 기각역은 어떻게 정해져요? 유의수준 알파. 이거는 이 검정 통계량의 값이 크면 클수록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거예요. 크면 클수록. 따라서 T분포, 자유도가 어, 이십이인 T분포에서 크면 클수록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큰 쪽으로 확률이 영 점 영오가 되는 유의수준이 알파가 영 점 영오니까요. 요거를 우리가 T 알파 영 점 영오 자유도 이십이 이렇게 쓰고 있죠. 그죠? 요 값을. 그거보다 크면 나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겠다. 이거 데이터, 이거는 이제 표에서 찾으면 또는 이제 프로그램에서 계산을 하면 일 점 칠일칠일 정도 나와요. 요거예요. 기각역은 일 점 칠일칠일보다 큰 영역. 근데 데이터로부터 실제로 이 검정 통계량의 값을 계산을 하면 이 점 육사오오가 나옵니다. 일 점 칠일칠일보다 크죠? 예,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이 이쪽에 찍혔어요. 기각역에 들어갔네요. 따라서 귀무가설 기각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P-value는 어떻게 구합니까? 검정 통계량이 여기 찍혔잖아요. 그거보다 극단적으로 나타날 요 확률. 그렇죠? 예, 요 확률.
이게 p-value가 되겠어요. 다시 말하면 p-value를 여기다 쓰면 t가 자유도 이십이인 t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라고 할 때 t가 뭐보다 클 확률? 이 점 육사오. 검정 통계량의 관측값 요거보다도 더 극단적으로 나타날 확률. 극단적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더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쪽으로 나타날 확률이다. 이거보다 크면 대립가설을 지지하는 거니까 이, 이 확률이 이렇게 되죠. 요거를 계산을 하면 영 점 영영칠삼구. 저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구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표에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이 점 육사오 이런 것들이 안 나와도 이 근, 근방에 있는 이, 이것과 가장 가까운 그 수치를 찾아서 그 확률을 뽑아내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 영 점 영오보다 작잖아요. 유의 수준보다 작잖아요. 유의 확률이. 규모가설을 기각한다. 검정 통계량이 기각역에 들어간다라는 얘기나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보다 작다라는 얘기나 동치예요. 예, 같은 얘기예요. 항상 같은 결과를 줍니다. 그래서 규모가설을 기각한다. 품종이, 품종에 따라서 이제 그 수확량이 같다라는 걸 기각하고 A 품종이 수확량이 더 많다고 할 수 있다. 유의 수준 오 퍼센트 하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신뢰 구간은요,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집어넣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다시 십이 번은요, 이 두 집단의 평균 비교인데 이게 쌍을 이루고 있어요. 쌍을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대응 비교 세팅이다. 대응 비교 세팅인 거에 대해서 평균 비교를 검정하는 거를 여기다 제가 이렇게 쭉 써놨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면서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제 연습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다음 주에 문제풀이 시간을 한번 더 가질 거예요. 그때는 어, 상관 분석하고 회귀 분석 일부 관련돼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 주차에 여러분들 중간고사 볼 거예요. 다음 주에는 한 교수님이 강의를 내용 강의를 하실 거고요. 그 다음 주에 팔 주차에는 제가 문제풀이를 한번 더 해드리고 구 주차에 여러분들 예, 중간고사 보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